안녕하세요, 다니엘라입니다. 아, 이번에는 천연 삼베실로 수세미를 떠볼 거고요. 이렇게 평면이나 단면 수세미를 지금 떠보았어요. 어, 이렇게 삼베실은 좀 회사마다 다양한데 저는 지금 어, 이렇게 이 번이라고 삼베실 이 번을 한번 지금 사용해서 떠보았고요. 가운데 실 이 옆에 말고 가운데를 빼서 쓰기 위해서 지금 이게 가운데 상자 가운데를 한번 구멍을 내봤어요. 안에 실을 먼저 이렇게 가져오셔서 상자 안쪽에 놓고 잡아 당긴 다음에 이렇게 실을, 실꾸러미를 상자 안에 넣어서 이렇게 사용하면은 실이 이렇게 나풀거릴 일도 없고 보관도 용이해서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에서 이렇게 빼서 쓰시면은 좀 더 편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삼베실 준비하신 삼베실로 어, 사슬 네 코를 먼저 해주시고요. 자, 다니엘라의 꽃잎 한 장 천연수세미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사슬 네 개를 먼저 해주시고요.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사슬 네 개를 하셨으면 첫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여기 원형 링 안에다가 지금 한길긴뜨기를 총 여덟 개를 뜰 거고요. 한길긴뜨기 하나 뜬 다음에 사슬을 두 개씩 주, 주, 주면 되고요. 먼저 한길긴뜨기 사슬, 기둥코 사슬 세 개, 그 다음에 중간에 사슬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사슬 다섯 개로 시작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형 링 안에다가 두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떴으면 중간에 사슬 두 개, 다시 한길긴뜨기 세 개, 사슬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사슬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요 원형 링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여덟 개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중간에 사슬 두 개씩 넣어서 여덟 개를 다 떠주셨으면 첫 코에서 빼뜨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째에서 여기 연결된 거 말고 뒤에 하나, 둘 사슬 남기고 그 바로 뒷자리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한길긴뜨기 여기 사이에다가 자리를 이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로 자리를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사슬 세 개로 기둥코를 세워주시고요. 이게 지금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세 개를 하셨으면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사슬 하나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자리에다가 다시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다 떴으면 사슬. 자, 이렇게 해서 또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자, 사슬 하나 주고서 끝이 났고요. 그러면 첫 코에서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사슬 하나 남기고 뒷자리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길긴뜨기 총 요 무늬, 무늬 사이마다 네 개를 할 거고요. 그 가운데 두 개 뜬 다음에 사슬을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부분에서는 기둥코만 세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기둥코 세 개, 그 다음, 그 다음에 끝났으면은 사슬 하나. 그래서 사슬 네 개를 먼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요 사슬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먼저 두 개를 떠주세요. 두 개 떴으면 사슬 하나 주고 다시 같은 자리에 두 개를 더 떠주셔서 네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끝났으면 사슬 하나. 자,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가 총 네 개, 네 개를 떠야 되고요. 중간에 두 개 뜬 다음에 중간에 사슬 하나 넣고 마저 네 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또 끝나면 사슬 하나 주세요. 다시 그 다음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두 개 떴으면 중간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셋, 한길긴뜨기 넷.
다 떴으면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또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하나, 둘, 사슬 하나, 셋, 넷, 사슬 하나. 자, 마지막 자리에는 처음에 이렇게 기둥코를 하나 떠줬기 때문에 총 세 개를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중간 사슬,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세 번째 뜬 다음에 처음에 기둥코 세워둔 거랑 같이 해서 빼뜨기 하면 끝이 나요. 자, 중간 사슬 하나 남기고 뒷자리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한길긴뜨기가 한 곳에 네 개가 떠졌고요. 자, 이번 단에는 여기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세 개씩 떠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사슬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다시 앞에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자, 지금 처음 시작은 앞에 자리로, 앞에 요 자리로 빼뜨기해서 이동을 해주셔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기둥코 사슬 세 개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떴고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다 뜨셨으면 사슬 하나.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두 개랑 두 개 사이에다가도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 자리 또 여기 사슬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또 떠주시고요. 세 개를 다 떴으면 사슬 하나. 그 다음에 다시 네 개에서 요 중간에 사슬 하나 넣었던 부분에다가 또 세 개를 떠주시면 되고요. 또 끝까지 떠볼게요. 자, 마지막 사슬 하나 준 다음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첫 코에다 빼뜨기를 해주셔서 이번 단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이고요. 마지막에는 어, 약간 이렇게 꽃잎 모양을 만들 거고요. 총 다섯 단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서 먼저 사슬 하나를 해주세요. 사슬 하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기둥 사이에 어, 요 사슬, 요 사슬에다가 긴뜨기를 뜰 거예요.
자, 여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요 기둥코 사이 요 사슬에다가 긴뜨기를 떠주세요. 긴뜨기를 두 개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긴뜨기 두 개 뜨셨으면 사슬 하나, 다시 그 다음 자리에다가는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둘. 한길긴뜨기 두 개 뜨셨으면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앞에 사슬 줬던 여기에다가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고요. 이 자리에서는 사슬을 중간에 세 개를 넣, 넣을게요. 사슬 세 개를 해주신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한 개를 더 떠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지금 꽃잎 반장에 속하고요. 지금 이렇게 꽃잎이 한 장이면은 요 반 부분에 지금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오른편하고 똑같이 대칭을 이루도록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앞자리 기둥과 기둥 사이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떴으면 사슬 하나. 그 다음 자리에는 긴뜨기를 떠주세요. 긴뜨기 하나, 긴뜨기 둘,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이 자리 이 부분에서는 빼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뜨기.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꽃잎 한 장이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다시 처음 시작은 사슬 하나, 그 다음에 기둥 사이에 여기 사슬 위에다가 긴뜨기 두 개, 하나, 둘. 긴뜨기 두 개를 했으면 사슬을 하나씩 넣어주세요. 사슬 하나. 다시 앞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지금 이제 꽃잎 오른쪽 반쪽 꽃잎을 지금 뜨고 있는 거예요. 하나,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리고 앞에, 앞에 무늬 여기 사슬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먼저 하나를 떠주시고요. 중간에 사슬을 세 개. 그 다음에 같은 곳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더 떠주세요. 끝났으면 사슬.
그 다음에 요 반대편에 오른쪽 반쪽짜리 꽃잎을 뜰 거고요. 먼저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먼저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두 개 떴으면 사슬 하나, 다시 그 다음 자리에는 긴뜨기를 떠주세요. 긴뜨기 한 개, 두 개. 다 떴으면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하면 지금 꽃잎이 또 한 장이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은 그 다음 사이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이렇게 하면 지금 꽃잎이 또 완성이 됐고요. 항상 시작은 사슬 하나 준 다음에 그 앞자리에다가 긴뜨기를 또 시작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또 끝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사슬 하나 줘서 앞자리에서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어, 이렇게 마지막에 고리를 만들 거고요. 저는 지금 사슬 열여섯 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리 사슬 열여섯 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사슬 열여섯 개를 해주셨으면 지금 같은 곳에다가 다시 한번 빼뜨기를 해주세요. 실은 당겨주시고요. 이제 마무리가 지금 될, 될 따라서 여기 사슬 안에다가 한 번 더 실을 통과시켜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당겨주시고요. 이거를 살짝 뒤로 돌려서 요런 기둥에다가 한 번 더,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주세요. 사이에다가 고정을 한 번 더 시켜주시고요. 실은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자투리 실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보이는 데만 살짝 떠서 요 자투리 실을 끌어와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안 보이게 좀 잘, 짧게 실을 잘라 주시고요. 처음에 시작했던 요 자투리 실도 잘라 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천연 삼베로 꽃잎 한 장을 완성을 했고요. 자, 즐거운 뜨개질 되세요. 감사합니다.